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삼 절부터 팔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아멘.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율법을 근거로 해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언약을 체결하시는 장면이 아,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언약을 체결하는 과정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아, 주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과 함께 여호와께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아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아멘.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언약 체결을 위해서 모세를 부르시는 일로 하나님께서 시작을 하십니다. 이때 모세와 아론 그리고 두 아들과 또 칠십 장로들도 함께 올라가서 멀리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가까이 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다시 마음에 기억해야 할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허락 없이 하나님께 나가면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꼭 중재자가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대속하신 그 놀라운 사건을 통하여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모두 허무셨고 우리는 자유롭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절에 보면 다른 사람들은 멀리서 경배했지만 모세는 더 가까이 하나님께 나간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께서 이런 장면을 읽으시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우리 목사님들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일반 성도님들은 멀리서 예배드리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는 같은 예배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경배하는 같은 예배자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에는 특혜가 없습니다. 다만 모든 성도들이 다 같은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같은 예배에 참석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더 큰 은혜를 받고 또 어떤 사람들은 시큰둥하게 앉아 있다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마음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에 더 진심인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분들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모두에게 열려 있지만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고 또 더 깊은 관계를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아침, 아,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모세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며 그 말씀을 기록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신명기 말씀에서도 그렇고 잠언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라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 기억하고 또 마음에 새겨서 그 말씀을 늘 묵상하며 말씀대로 살기로 작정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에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겠다고 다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희생 제물에서 받은 피를 절반은 제단에 뿌리고 또 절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뿌렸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희생 제물의 피를 공유하면서 하나님께서 체결하신 언약 안에서 하나로 연합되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내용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인생에 또 인류 역사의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하나님과 화목된 관계가 되었다는 것은 여러분 그 의미를 진정으로 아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로 다가오는지 모릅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언약이 체결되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가까이 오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고 함께 먹고 마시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마치 시편 이십삼 편에 나와 있는 그런 장면과도 같은 내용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죄로 인해서 원수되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으로 올바른 관계로 회복시켜 주셨고 함께 상을 차려주시고 먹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요, 완전한 샬롬의 관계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샬롬의 관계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꿈도 꿀 수 없었던 관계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화평을 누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완전한 사랑의 교제를 누리게 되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이 화평케 하신 관계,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사랑과 은혜의 관계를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으로 경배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 가운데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화목해 하셨으며 또한 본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샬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회복된 관계를 우리가 감사히 여기며 하나님 앞에 기쁨의 예배를 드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고 충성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한 이 귀한 하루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